안녕하세요. 미니치어 유림입니다. 이번에는 사탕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완성작 보여드릴게요. 요거예요. 여기 안에는 진한 핑크, 연한 핑크, 진한 노랑, 연한 노랑이 있습니다. 있고요. 이 끊겨가지고 원래 이거 찍기 전에 이걸 사탕 토핑을 찍고 있었는데 끊겨가지고 이게 됐어요. 먼저 그 전에 했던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건데요. 이렇게 4개. 이게 굽기만 하면 완성하거든요. 이게 굽기만 하면 완성작이에요. 굳어서 자르기만 하면. 먼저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천사점토, 아니면 다른 점토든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물감, 저는 이거 했으니까 주황색을 했고요. 주황색. 여기에는 퍼머넌트 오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. 아크릴 물감이고요. 그 다음에 방울통. 되게 간단해요. 자, 먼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물감이 조금 안 될 거라서 이 정도만 떼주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걸리고요. 2등분을 해줄 거예요. 물감을 하나를 준비했으니까 두 조각을 냈고요. 네, 여기 중에서 하나를, 이거를 꾹 눌러주세요. 꾹 눌러주고요. 이거를 짜주세요. 이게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서 좀 신중하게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하고, 이거를 해주세요. 이거 섞어 올게요. 이렇게 섞어줬고요. 연한 오렌지, 연한 주황색이 됐어요. TV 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진한 오렌지색을 만들 거예요. 이거는 살짝 살짝씩 찍어가면서 이거를 살짝 찍고 이거를 섞고 이렇게 해야 손에 덜 묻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찍고 이렇게 이렇게 누르다가 또 찍어주고 그렇게 반복해서 하는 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손에 덜 묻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더 해주고 올게요. 이렇게 진한 오렌지색이고요. 이게 연한 오렌지색입니다. 그냥 살짝 살색보다 조금 더 오렌지색에 좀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? 살색보다 좀 그런 색이고요. 조금 진한 뭐 그런 색이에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안 끊어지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펴주세요. 이쪽이 불이 잘 안 들어오는 곳이거든요. 지금 불을 켜놨는데 지금 낮이거든요. 근데 여기는 불이 잘 안 들어와서 책상 쪽은 그래서 이게 좀 잘 안 보이고 그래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너무 얇게는 말고요. 자, 이렇게 해줬어요. 이렇게 밀어줬어요. 이게 너무 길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길면 제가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하고 올게요. 이렇게 해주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잘라줬어요. 그래서 다 넣고요. 이게 이제 이거는 다 완성이 되는데요. 이게 마르기만 하면 돼요. 마르면 이렇게 작게는 아니고 작게보다 조금 크게라고 말해야 되나? 한 개를 하면 이 정도 크기예요. 이 정도 크기 작죠? 매우. 이렇게 미니어처에 쓸 토핑이니까 매우 작고요. 네, 이거를 이런 크기로 이렇게 다 말르면 아까 보였던 그 크기만큼 가위나 작게 가위나 커터칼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래도 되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어처 사탕 토핑 만들기였습니다.